안녕하세요. 이가연의 가연입니다. 오늘은 롤링스카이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 2016년에 나왔는데 저는 2016년에도 해보고 2017년에도 해보고 그렇게 해봤단 말이에요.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지금 2018년이잖아요. 지금도 합니다. 제가요, 100까지 간 게 별로 없어요. 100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이제 8개밖에 없네요. 저는 이거를 지금 깨려고 하고 있어요. 삼림은 벌써 깼고, 이거 지금 깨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거하고, 이거. 먼저 사막 이거 해볼게요. 사막인가? 어쨌든 해볼게요. 저는 보석을 다 안 먹으려면 왠지 기분이 나빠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좀 이따 보도록 하죠. 자, 하고, 아, 저는요, 이걸 무제한 볼을 안 해요. 귀찮아요. 더 많은 볼, 무료의 볼 할게요. 여러분, 잠깐만요. 자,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최고 기록이 적을 것 같아요. 최고 기록이 이게 몇이지? 아까 보는 거 있는데. 에? 최고 기록 34%? 오, 많이 갔네.
나 눌린 적 없는데. 자, 해보도록 하죠. 방어 일단 썼어요. 죽을까봐. 안 죽는 거 아니겠죠? 방어 안 쓸 때는 죽고 방어 쓸 때는 안 죽으면 안 되겠죠? 뭐 방어 쓰고 안 맞아도 잠깐만요. 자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엄마가 잘못 말했거든요. 자, 해보고 방어는 안 썼네요. 방어 안 쓰고, 허요! 방어를 안 쓰면 이상하게 죽어요. 방어 쓰고, 아, 그래 죽네? 응? 이거 다 쓰고 싶다. 오케이. 응? 자, 그럼 이제 화산을 해볼게요. 이거 사막 맞나? 사막 맞네. 화산. 이게 최고 기록이 잘 못 봤어요. 47% 죄송합니다. 47%. 전 이거 10%도 넘기기 조금 힘들었어요. 이거 제가 어릴 때는 이거 100% 갔었나? 모르겠어. 어쨌든 60%가 아니라 50%인가 60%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어렸을 때는 더 잘 됐네요. 어렸을 때는 이 화산이 5단계인가 4단계였어요. 화산이 아닌가? 7단계였나? 어쨌든 그렇게 돼 있었어요. 오! 벌써 여기까지 왔어? 어! 55%! 핫파티 어렵더라고요, 이거. 좀 보석을 먹기 조금 힘들었어요. 자, 이렇게. 우와. 오케이. 22%. 그래도 이거 최고 기록 아니야? 어려웠잖아. 아. 이거는 안 되나? 그러면 제가 뭐를 끝까지 깨볼까요? 이걸 끝까지 깨볼게요. 화산. 응? 자, 이게 마지막 볼입니다. 방어를 쓰고, 전 이거 착용 완료했는데 이거는 진짜 아껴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조금 썼어요. 그 눈사람 얼굴 그것만 안 썼어요. 아예 안 썼어요. 자, 이게 마지막 볼입니다. 제대로 해야 합니다. 아, 죽었을 때. 정말 아깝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